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제가 이 뒤에 보이는 자동 농장을 만들었어요. 엄청나게 큰, 아이고, 왜 만들었느냐? 그 이유는 바로 농부 주민을 이용해서 에메랄드 수급을 많이 해갖고 다이아 도구들도 이렇게 맞췄거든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 인챈트가 좀 부실하죠. 인챈트가 부실하고 주민 거래를 이용해서 정말 다양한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주민 거래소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왠지 땅 속에 만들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또 땅 속에 만들면은 땅 파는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땅 파는데 시간을 단축하려면은 신호기가 있어야 되고, 신호기가 있으려면은 Wither Skeleton을 잡아서 Wither를 잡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상에다 만들도록 할게요. 재료는 뭐 대충 이렇게 뭐 만들다 남은 재료가 있는데 분명히 부족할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도구가 내구성이 붙어있지 않거나 아니면은 철 도구거나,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만들 주민 거래소는 아마도 사서 주민 거래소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일단 평평하게 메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쭉 아무튼 만들고 나면 만들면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말로 설명하니까 참 어렵네. 자, 여기를 싹 덮어야 되는데 우선은 높이를 맞춰야 되니까 여기 높이가 얼마냐. 현재 높이 Y좌표 68. 높은 데는 깎아냅시다. 많이 깎을 필요 없고 대충 요 정도만. 내구도가 없어. 이거는 수리합시다. 철로 수리가 가능하거든요. Good. 이젠 덮자. 일단 모든 작업의 기본은 평탄하니까. 자, 여기서 간단하게 이런 반복 노가다 작업을 할 때 꿀팁을 좀 알려드리면은, 손에 들고 있는 아이템을 다 쓰잖아요. 그러면은 에임을 갖다 대고 휠을 누르면은 자동으로 그 아이템을 손에 든다는 거. 요것도 깨미삼촌 쇼츠에 들어가면은 나와 있습니다. 야생이 굉장히 도움되는 꿀팁들이 많거든요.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마크 초보들은. 가끔 제 쇼츠 영상에 댓글 중에 저는 왜 안 되나요? 이런 분들이 계신데, 안 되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똑같이 안 만들었거나 Bedrock Edition이어서 안 되는 거거나, 그냥 무턱대고 물어보지 말라는 거예요. 너네가 어떻게 했는지 내가 어떻게 알고 너네가 안 되는데 내가 뭐 대답을 해줄 수가 없어요. 안 되는데요 라는 질문에 제가 해줄 수 있는 대답은 왜 안 되죠? <laughs> 난 되는데? 오케이, 일단 평탄화는 끝냈는데 일단 알맹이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껍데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조약돌로 건축, 아, 너무 오반데. 조약돌과 어울리는 재료는 가문비나무가 있는데, 아하, 이거 내가 가문비나무가 별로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가문비나무를 좀 캐야겠네요. 요렇게. 오, 7레벨. Good.
아니 뭐 나무만 캐고 뭐 흙만 캐고 흙 덮고 이랬는데 재밌어. 이게 마크가 참 희한한 게임이란 말이야. 일단 재료를 좀 모아보자. 딱 요 두 개로 만들어 볼까요? 보시면은 요쪽에다가 요렇게 만들 건데, 기본 형태가 이러면은 이제 주민을 여기다가 요렇게 노예를 여기다 놓고 요 앞에다가 직업 블럭을 딱 놓는 요런 식으로 이제 기본 형태를 제가 많이 쓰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새로운 형태를 만들고 싶긴 해. 직업 블럭을 뒤쪽에다 놓고 주민을 놓으면 주민이 뒤를 보고 있거든요. 여기를 뚜껑을 이렇게 막은 다음에 이게 직업 블럭이라고 치고 주민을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다락문을 넣으면은 주민이 못 나오거든요. 요 방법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서 여기서 거래를 하는 거지. 왜냐면은 여기를 이렇게 직업 블럭을 두면은 경험치가 여기 껴갖고 경험치를 한 번에 먹기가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가면 좋을 것 같고, 요 밑에다가 여기다 랜턴을 넣고 요렇게 하면은 여기 아마 조명이 될걸? 요? 아마도? 될걸? 되겠지? <laughs> 될 겁니다. 안 예쁘긴 한데 주민이 여기 가득 차 있으면 좀 썸네일이 폭력적이긴 하겠다. 일단 기본 틀을 한번 잡아볼게요. 그래서 한 층에 한 직업군씩. 그러면은 중앙이 어디냐? 9, 10. 여기가 중앙이네. 여기가 이제 계단이 될 건데, 여기다가 이제 직업 블럭을 넣을 건데 임시 블럭으로. 임시 블럭을 넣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카트를 통해서 얘네들을 옮겨줄 건데 딱 카트를 정확한 위치에 세우기 위해서 위에를 나무로 하자. 뭐 건축적인 디자인 이런 것보다는 나의 목표는 썸네일이 폭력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laughs> 계단을 만들어서 잠깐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되거든요. 아, 요거 조금 애매한데? 요렇게 계단 쌓는 거 한 줄짜리 별로 예쁘지 않아. 이러면은 18명이잖아, 노예가. 양 사이드에 하나씩 더 만들어야 된다. 짠. 10명, 10명, 20명 완성이고, 이렇게 올라가는 길. 요 위에 덧대가지고 한 층을 더 만들 건데 그 전에 이쪽 디자인을 좀 해줘야 된다. 아, 가문비나무로 하니까 뭔가 벗기고 싶은데 얘를 껍질을 좀 벗겨볼까? 아, 더 이상하네? 이렇게 옆에 붙는 거 좀 없애고 싶은데, 아, 요 붙는 게 너무 통일성이 없어 보이잖아 뭔가. 그쵸? 조금 높이가 낮은 감이 있거든요? 높이를 한 칸 올리자. 주민들 너무 두 칸. 잠깐만. 그러면은 얘가 필요가 없는데? 아이씨, 잠깐만. 카트에서 확 내리지 마. 그래, 카트에서 내리지 말자. 한 칸씩 더 올리자. 뭔가 조금 더 꾸며주고 싶긴 한데, 아, 어차피 카트에서 안 내릴 거면은 바닥에 조명을 할 필요가 없어. 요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하나씩 달아주고, 지붕을 조약돌로. 아, 진짜 개촌스럽다 진짜. 아, 너무 화가 난다. 아, 너무 촌스러운데? 어떡하지? 아무리 shader를 안 꼈다고 하더라도 아, 이거 너무 구리잖아. 이게 진짜 킹받네. 요 울타리가 좀 킹받는데? 차라리 이건 좀 나을지도. 아! 요거 나쁘지 않아요. 요거 나쁘지 않아. 요거 나쁘지 않아. Good. 그 다음에 이제 계단 다시 만들고. 아, 1층은 요런 디자인으로. 아, 요런 식으로 몇 층이 필요하지? 잠깐만. 농부, 대장장이, 성직자, 사서, 석공? 아무튼 많이 필요하네. 이제 2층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 괜찮은데 디자인? 생각보다 괜찮아. 생각보다 괜찮아. 그리고 아, 야, 나 진짜 나 좀 똑똑한 듯? 계단 말고 일반 블럭을 설치하면은 이게 약간 지그재그로 쌓이면서 분명히 어울릴 거야. 아, 옛날에 감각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건축 유튜버였던 과거의 나. 아주 나이스합니다. 아주 나이스해. 아주 나이스해. 자, 2층 만들러 갑시다. 이제 바닥부터 깔면 되겠지? 아, 여기가 조금 좁긴 해. 근데 잠깐만, 근데 여기서 만약에 계단을 이렇게 쌓는다고 하면은 여기가 길이 막히네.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야 되나? 계단을? 계단의 위치가 문제인데 여기서 계단을 쌓으면 여기 길이 막히잖아. 그렇다고 여기를 여기서부터 계단을 쌓는다면은 컨셉이 또 달라지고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야 의미가 있거든. 아, 이거 바닥을 좀 더 넓히는 수밖에 없겠다. 아, 이거 나무 다시 제거해. 아, 귀찮아. 맨날 하던 실수긴 한데 오랜만에 하니까 오랜만에 해서 실수했다고 합시다. 여기서부터 계단을 쌓는다 만약에. 이거 나쁘진 않아. 요건 나쁘지 않은데 그 다음 계단의 위치가 문제라는 건데 한 줄을 더 깔아야 되겠구나. 자, 여기서부터 다시 계단을 이렇게 쌓는다고 칩시다. 나무 옆에 계단을 쌓는 거니까 여기다가 나무를 아, 잠깐만. 아, 이러면은 어씨, 계단을 한 칸 뒤로 불러. 일단 한쪽만 만들고 테스트 해보자. 아니 나쁘지 않겠다. 괜찮네, 괜찮네. 이거 조약돌 무지 많이 들겠네. 깔끔하긴 하다. 패턴이 점점 생기고 있어. 이런 대형 건축할 때는 패턴을 잘 기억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패턴이 똑같아진 것 같아. 네, 이제 반대편도 똑같이 만들면 됩니다. 아, good! 패턴 찾았어. 오케이, 자, 이제 2층 만들었으니까 3층을 만들어 볼까요? 와, 3층까지 일단 완성을 했는데 각을 한번 좀 볼까? 와, <laughs> 잠깐만. 와, 생각보다 괜찮아, 그치? 제가 몇 층까지 만들어야 되냐면은 농부, 석공, 대장장이, 성직자, 화살, 사서, 어부, 지도제작자, 도살자, 가족세공, 양치. 11층이네. 11층이 필요하네? 오케이, 11층까지 만들어야 된다는 거. 오늘은 3층까지 만들었고. 어디서 좀비 소리가 자꾸 나는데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 모르겠어. 걱정했던 것보다는 조금 빨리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왜냐면은 내가 만드는 방법을 생각보다 많이 안 까먹었어. 아, 근데 이거 분명히 조약돌 모자랄 텐데. 조약돌을 어디서 캐오지? 이제 거의 공식이 돼버렸어. 이게 사실 이렇게 대형 건축할 때는 제가 늘 얘기하지만 똑같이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보는 사람들은 모른다 할지라도 내가 제일 불편하단 말이야. 아, 이 밑에 그림자 때문에 여기 바닥까지만 깔고 밑에 바닥 조명 작업 좀 해야겠어요. 아, 어서 좀비 소리가 자꾸 나나 했네. 횃불을 좀 많이 만들어서 석탄 캐기가 <laughs> 귀찮아서 원목으로 숯을 만들어갖고 짠, 요렇게 횃불 한 세트. 어차피 랜턴도 만들었어야 되니까 횃불 많은 거 오히려 좋아. 한 손에 횃불을 들고, 오, 와, 그래, 이렇게 있다니까 몬스터들이. 좋았어. 이제 마저 만들러 갑시다. 지금 5층까지 딱 절반 완성했는데 높은 곳에서 한 번만 볼게요. 와, <laughs> 5층까지밖에 안 만들었는데 웅장하다. 생각보다 디자인 괜찮은데? 아, 밑에서 보는 게 더 웅장해요? 와, 웅장하다. 그러네. 밑에서 보는 게 웅장하긴 하네. 아니, 내가 Gmail을 메일 체크를 잘 안 해요, 제가. 근데 오늘 우연히 이메일을 뒤져봤는데 작년 10월 달에 메일이 온 게 있어. 두 개가. 100인 정도 되는 마크 서버에서 건축을 하려고 하는데 공중정원 보고 그거 보고 따라 만들어도 되냐고 메일이 온 거야. 근데 내가 3개월이 지나서야 그 메일을 <laughs> 본 거야. 3개월 지나고 답장하기도 좀 약간 모호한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일단 읽고 말았는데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은 아직 그 마음이 <laughs> 변치 않았다면 다시 메일을 주시면은 제가 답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심지어 읽음 표시가 돼 있는 거야. 나 기억이 안 나거든? 읽씹을 내가 해버린 거야. 아, 이거 너무 죄송해갖고.
자, 6층까지 만들었고, 6층까지 만들은 상태에서 지금 재료가 부족해요. 그냥 조약돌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조약돌을 캐야 되는데 그냥 조약돌을 캐면은 재미가 없잖아. 그래서 조금 재밌게 조약돌을 캐고 싶은데, 뭐야. 오, 쉣! 주민이 꽉 찼어. 와, 주민 엄청 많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조약돌이 중요한데, 효율 4 곡괭이를 하나 더 만들어서, 자, 이제 돌을 캐러 갈 건데 Y좌표 48에서 구리가 많이 나온대요. 구리를 찾을 겸 겸사겸사해서 일자구를 좀 할게요. 아, 근데 이런 게 나오면은 별로 좋지 않은데. 돌만 채우겠습니다. 지금 들고 있는 곡괭이 너덜너덜해질 때까지만 캐자. 아니야, 이거는 여러분 내가 생각해도 이건 좀 뻘짓 같아. 돌을 캐려고 일자구를 판다? 이거는 좀 뻘짓입니다. 돌생성기 하나 만들게요. 물양동이 하나, 용암양동이 하나면 만들 수 있거든. Good! 좋았어. 그리고 요 밑에다가, 오, 좋아 좋아 좋아. 요런 식으로 만들면 된다. 이러면은 짜잔, 기가 막히구만. 자, 이 상태로 좌클릭 우클릭을 꾹 누르고 F3T를 누르면 완성! 자, 이제 건축을 계속 해봅시다. 7층을 만들 차례입니다. 아니, 근데 진짜 두 가지 재료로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 나는 처음에 아, 이거 재료가 너무 없고 shader도 안 키는데 이거 너무 디자인 구리면 어떡하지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 크게 만들면 일단 좀 나쁘지 않아. 예, 마지막 10층 올리는 중인데 딱 봐도 조약돌이 부족해 보이죠? 와, 크긴 하다. 밑에서 봅시다. 아, 10층 높이 몇이냐고? 10층의 높이는 113. 와, 평탄해놓은 지상이 아마 68인가 그렇거든? 와, 겁나 커. 뭐야 이거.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아, 이거 사면으로 만들어가지고 오바야. 에이. 나중에 한번 생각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주민을 먼저 옮겨주도록 할게요. 근데 주민이 아마 모자랄 거야. 주민을 어떻게 옮기면은 좀 편하게 옮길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자, 일단 여기로 이제 주민들이 출발을 하잖아요. 계단을 쌓아서 일단 위로 쭉 올려서 위에 층부터 주민을 옮겨줄 거예요. 계단부터 만들어야겠죠. 꼭대기까지 올리는 게 목표입니다.
금방 올라가겠네. 아, 딱호 딱호 편안. 자, 이제 주민을 옮길 겁니다. 어디 보자. 일단 전동레일 개수가 충분할지 좀 파악을 해봐야 돼요. 한 세트 정도 있으면 편하긴 한데 요 정도 올리고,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올라가나? 제발 올라가주길 바란다. 슉. 아, 오, 올라가는 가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야, 좋았어. 여기 하나 더 설치해야겠네. 잘 올라갔나 확인 한번 해볼까요? 아, 좋아, 좋아. 안전하게 도착을 했구만. 그리고 이젠 일로 연결을 해야지. 너가 있을 곳은 여기다. Good. 요런 식으로 주민을 일단은 옮겨 둘게요. 레일부터 미리 딱딱 설치해놓고, 일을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는 요런 식으로 미리 사전 작업을 좀 해놔야지 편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뭘 생각했냐면은, 여기서 주민을 한 명을 이렇게 올린 다음에 또 내려가서 버튼을 누르고 하기 귀찮잖아요? 잔머리를 좀 굴리려고 합니다. 야, 저기서 근데 여기 활을 맞출 수 있을까 내가? 자, 이제 올라가서 재밌는 놀이, 재밌는 놀이. 맞출 수 있을까 근데? 가능한 거겠지? 아, 여기 맞출 수 있을까? 아, 상당히 멀리 쏴야 되네. 아, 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조금만 더 힘내, 힘내. 야, 너무 멀잖아. <laughs> 아이, 겁나 안 맞네. 애매해. 맞았다, 맞았다. <laughs> 올라온다. <laughs> Nice, nice, nice. 아주 좋아요. 나 이제 감 알았어. 요렇게 쏘면은, 뭐야? 뭐야? 뭘 맞춘 거지? 뭐 정조준 발전 과제를 달성했다는데? 나 뭘 맞춘 거야? 맞았다. 계속 쏴. 맞을 때까지 쏴. 아, 이게 저기 유리 때문에 잘 안 보여. 그치, 이게 낫다, 이게 낫다. 그래, 이렇게 쏘니까 바로 맞추잖아. 아니, 이게 활이 일정하게 나가지가 않아. 똑같은 데로 쏴도 활이 일정하게 나가지가 않아.
뭐야, 둘이 온다고? 그렇다면은 찹! 아, 뭐야, 야, 이게 활이 멀리, 오, 우와, 뭐야, 정 가운데 맞췄나봐. 맞았다. 야, 똑같이 쏘는데 이거 봐. 활이 흔들려. 쫙쫙 올라옵니다. Good. <laughs> 아, 쉽구만. 쭉쭉 올라와라. 신박하죠? 이거 봐, 이렇게 쉽게 꼭대기에 다 옮겼다고. 참 쉽죠? 하트 좀 넣어놓고 와야 돼, 상자에다가. 이거 봐, 9개밖에 안 남았었어. 나도 타고 갔다 오자. 나도 한번 타보자. 와, 이제 또 활을 쏴볼까, 열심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6명. 아, 미안. 아, 얘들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laughs> 내가 미안해. 얘들아. <laughs> 얘들아, 내가 미안해. 좀만 천천히 쏠걸. 아, 진짜. 한 발, 두 발, 세 발. 이번엔 빠르게 할 수 있어. Good. 미리 세팅을 이렇게 해놔야겠다. 됐어. 됐어요. 됐어요. 알아. 이제 세팅을 다 해놨지 내가. 에임 갖다 대놓고 딱딱. 아, 깔끔. 아, 이거 봐, 얼마나 빨라. M3000 폼 지렸다잉. 야, 애기가 왔는데? 야, 뭐야, 애기는 왜 왔어? 그래, 너네 여기서 커라. 언젠간 크겠지 뭐. 야, 화살. 뭐야, 주민이 없구나. 주민이 없네. 야, 이거 왜 꼈어 여기? 아니, 주민이 모자랐어. 나 주민이 이렇게 없었나? 뭐야 이게, 씨. 생각보다 주민이 많이 필요하네. 아니, 피치 못하게 여기까지 해야겠네. 주민이 150명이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일단은 빠르게 주민을 늘리기 위해서 주민교배소를 아주 아주 많이 만들어줄 예정입니다. 아, 여기 너무 촘촘하게 지어가지고 주민교배 장치를 임시로 만들 공간이 없네. 공간이 없어. 위에다가 공중에다 만들면 조금 편하긴 하겠다. 차근차근 해보자. 일단 만들기를 시작하지 않으면은 진행이 안 돼요.
잠깐만. 이거 위로 쌓으면은, 위로 쌓아도 되겠는데? 자, 일단은 주민이 일로 빠져야 되거든요. 아, 이렇게 굳이 할 필요가 없었네. 위로 쌓자, 위로. 자, 이곳으로 주민이 빠져야 돼요. 올라가서 똑같은 모양으로 밭을 만들어주면 된다. 일단 테스트부터 해봅시다. 이거 성공하면 진짜 획기적이다. 아무도 이렇게 시도한 사람 없음. 주민교배 장치를 탑으로 위로 쌓는다? 정말 대단하구만. 하나만 만들어보고 잘 작동이 된다 싶으면은 위로 똑같은 형태로 계속해서 쌓도록 할게요. 애기 주민이 이러고 와 놀자 가다가 일로 쏙 빠지는데, 이런데 닿지만 않으면 되는데. 밭 갈지 말고 일단 주민부터 넣어보자. 먹고, 잠깐, 위에서 떨어졌지 방금. 야, 미친놈들아 뭐하냐. 스카이 콩콩 그만 타. 이제 다 만들었거든요. 잠수 탈 일만 남았어. 어제는 제가 이렇게 5층짜리 주민 교배 장치를 만들어서 주민을 모았거든요. 주민들이 이만큼 있어요. 이만큼 있는데 이게 얼만큼이냐면은 요 끝에 있는 주민이 낑겨서 죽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잠수를 태우다가 아, 더 이상은 못 모으겠다 해서 껐습니다. 이거를 좀 보고 싶은데 어떻게 볼 방법 없나? 껴서 죽었어. 와, 이거 봐. <laughs> 와, 미쳤어. 이거 뭐야. 이거 봐, 이거 봐. 아, 자, 지금 주민들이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으니까 일단 빨리빨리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죽어. 아, 안 돼. 주민이 죽으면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깐만. 안 돼, 안 돼. 미안해. 안 돼. 엉켰다. 와, 뭐야. 너네 왜 이렇게 한꺼번에 와? 뭐야, 뭐야. 아니, 갑자기 이렇게 온다고? 지금 블럭 설치하면서 가끔씩 소리가 안 나잖아요, 여러분. 이게 entity가 너무 많아서 그래. 이제 요만큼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데, 이제 뭐 기다리는 거야 상관없는데, 기다리는 동안 이제 뭘 해야 되냐면은 직업 블럭을 만들어야 돼요.
아, 프레임 떨어진다. 오, 잠깐만, 뭐야 이거! 야, 너 어떻게 왔어? 와, 잠깐만. 아유, 미안하다. 요 주민 교배 장치도 지금 있는 주민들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철거를 할 예정입니다. 야, 두 번째 대형 농장인 주민 200명이 갇혀있는 주민 거래소가 완성되었습니다. 진짜 필요 없는 주민까지 다 만들었어. 뒷면을 보면은 요렇게 돼 있거든. 어부, 화살지조인, <laughs> 도축업자, <laughs> 도축업자입니다. 사서, 대장장이들, 성직자, 석공, 농부. 됐다. 아, 이제 드디어 끝났다. 이제 편집하러 가야지.